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미국 증시, 과연 다음 주 미국 증시 실적 발표 기업들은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이제 구독자분께서 요청을 주셔서 제가 기존에 이제 QQQ, 나스닥 지수들에 대해서 그날그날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보조지표를 활용하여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CCI, Commodity Channel Index 선행지표에 가까운 보조지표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앞으로 QQQ에 대해서 나스닥 지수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보조지표 CCI를 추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CCI는 RSI와 MACD, 그다음 Money Flow Index와 같이 보면 아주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이 CCI를 기준으로 이제 주가의 상승과 흐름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관련해서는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미국 증시 향방과 팔란티어 주식 2025년까지 200불을 갈 수 있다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제 앞으로 팔란티어 지금 현재 20불에 달하고 있는데 2025년까지 10배 정도는 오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제 미국 증시 차트 설명 및 보조지표 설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하루 전에 올려드렸고요. 해당하는 영상에 보시면 이제 RSI라든지 Money Flow Index, 그 다음 MACD 관련해서 자세히 영상을 다뤘습니다. 관련해서 보시면 되고요. 제가 현재 이제 미주올 멤버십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커피 한 잔, 스벅 한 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른쪽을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투자주의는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다면 영상에 꼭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다음 주에 이제 어닝 실적 발표 기업들입니다. 다음 주 아직 지금 어닝 실적 발표 기업들을 보면 5월 17일에 로즈타운 모터스 ticker명 RIDE, 그 다음 이제 비랑의 타격주였던 텐센트 뮤직이 있습니다. TME고요. 이 비랑 타격주 관련해서는 지금 조지 소로스가 지금 많이 비랑 타격주 관련해서 매수를 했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기사를 보시면 최근에 한 2분 전에 이제 제가 읽었던 기사이고요. 소로스가 이제 비랑에 대해서 타격을 많이 받은, 예를 들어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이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비아컴 CBS가 있고요. 그 다음 디스커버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아실 것 같은 바이두가 있고요. 그 다음 이제 그 외에도 릴렉스, 중국 관련 주들이 대부분 비랑의 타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 관련 비랑 타격주 관련해서 텐센트 뮤직도 포함이 되고요. 근데 이 조지 소로스가 이제 대량으로 매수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관련해서는 참고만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 주로 이제 실적 발표되는 기업이 이제 도소매업을 하는 유통에 관련된 기업들이 있는데, 5월 18일에는 월마트, 홈디포, 그 다음에 바이두가 5월 18일에 실적 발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이두 현재 기간 보유량을 제가 잠깐 보았는데, 바이두 기간 보유량 보시면 제가 Fintel.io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확인을 계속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바이두 기간 보유량 보면 그렇게 높지가 않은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바이두 Fintel.io에서 기간 보유량을 한번 확인을 해보았더니 대략 7.71% 그렇게 많지 않은 기간 보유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5월 19일에는 이제 JD.com, 타겟, TJX 컴퍼니, 그 다음 이제 반도체 기업이죠. 아날로그 디바이스 ADI, 그 다음 시스코. 5월 20일에는 지금 반도체 장비 기업으로 어플라이드 매터리얼스 AMAT가 지금 실적 발표를 기다리고 있고요. 5월 20일에 이제 DE, 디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인플레이션 관련주, 그다음 가치주로 대표적으로 DE 지금 현재 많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잠깐 차트를 한번 보면은 DE는 이제 저점에서 이제 사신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잠깐 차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대표적인 이제 가치주 인플레이션 관련주로서 지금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때 이제 100불 정도 위치를 했던 게 지금 최고점은 이제 400불까지 찍었고요. 지금 현재 384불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더 올라갈 여력도 있고, 애널리스트들 분석을 보면은 지금 뭐 계속 buy rating에 위치를 하고 있고, 지금 현재 하이가 455불까지 있기 때문에 대략 10% 상승 여력은 있다고 볼 수 있으나 현재 상태에서는 좀 고점에 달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다음 주 이제 주요 확인해야 될 사항이, 여러분들이 이제 포드 픽업 트럭으로 가장 유명한 포드 기업입니다. 북미 판매량 1위 포드 F-150이 이제 번개처럼 빠르고 강력한 전기차가 나온다고 이제 포드에서 광고를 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도 이제 유튜브에 티저 영상이 올라왔었습니다. 지난 11일 포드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F-150 라이트닝 티저 영상을 공개를 했었습니다. 관련해서 이제 포드 홈페이지에서 제가 잠깐 확인을 했는데 지금 2022년 이 차량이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지금 이제 포드 F-150 라이트닝 이게 3일하고 20시간 후에 공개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각종 이제 포드 등 이제 각종 기업들이 대부분 이제 전기차 시장에 뛰어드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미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 정확한 제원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450마력 이상의 최고 출력을 발하는 듀얼 모터가 탑재되고 정지 상태에서 100km까지 5초 이내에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고요. 디자인도 보면은 기존에 이제 헤드램프를 길게 쭉 뻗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디자인도 괜찮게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거 포드 이제 보시면은 픽업 트럭인 만큼 실용성을 위한 장비도 다수 탑재되고요. 충전된 전기로 가정의 전력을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 무선 업데이트 기능이 있고 엔진이 있던 자리를 활용한 프론트 트렁크 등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픽업 트럭 미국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게 이 견인 성능, 그러니까 어느 정도 힘을 많이 발휘할 수 있냐는 것인데, 이 그림에서도 보시면 이 픽업 트럭 지금 작년 6월 포드는 F-150 전기차 프로토타입을 이용해 F-150 이 42대가 지금 실려 있습니다. 이 42대를 실은 2층 화물 열차를 10대, 그러니까 10대를 가지고 약 305m를 끄는 이제 시연을 했었는데 이 성공한 적이 있고요. 이 무게가 대략 567톤에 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이 픽업 트럭, 포드가 이제 픽업 트럭 최강자로 이제 이름을 알려진 게 이렇게 엄청난 견인 성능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외에도 이제 픽업 트럭, 트럭 하면 이제 대부분 느릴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제로백까지 거의 5초 이내에 달한다고 하니 엄청난 성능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포드 F-150 라이트닝은 미국 동부 시간으로 오는 19일 오후 9시 30분에 공개가 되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20일 오전 10시 30분, 그 다음 출시는 내년 중반으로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관련해서 지금 다음 주 주식의 영향에 있는 실적 발표와 그 다음 포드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이 포드 차 F-150 라이트닝 과연 이제 제원이 굉장히 좋게 나온다면 포드 기업 실적에도 주가에도 영향을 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보조지표 CCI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고, 현재 이제 앞으로 QQQ 제가 이제 영상을 계속 찍으면서 이 지수에 대해서도 계속 얘기를 할 예정인데, 이 QQQ 제가 기존에 이제 RSI와 MACD, MFI, RMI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지수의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최근에 얘기한 게 이제 121선 기준으로 이제 얘기를 했었고요. 이제 구독자분께서도 요청을 주셨고, 제 생각에도 이제 선행지표가 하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 CCI 20을 추가를 했습니다.
일단 CCI에 대해서 잠깐 간략히 얘기를 하면, 이 CCI는 가격의 이동평균선으로 주가의 변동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다시 말해 CCI는 최근 주가의 가격과 이평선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를 표시해 추세의 강도와 방향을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한번 이 보조지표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이제 쭉 설명을 드렸는데, 이 보조지표 관련해서 이제 좀 제가 말하는 속도가 빠르다고 하여서 지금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천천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CCI 값이 높으면 현재 주가가 가격의 이평선에 비해 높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러니까 이 CCI 값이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높게 나타나 있고, 이 이평선들의 이격이 벌어지면서 지금 이제 주가의 고점이 다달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고점에 다다르면은 결국 하락이 나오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도 보시면 이제 고점에 다다라서 이제 CCI가 보통 100 이상이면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254, 굉장히 높은 수치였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하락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보조 지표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서도 199, 200에 달하는 이제 지표들이 나왔고요. 이 계속 상승이 났기 때문에 이 평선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결국 CCI 이 값도 높았고요. 결국에는 횡보를 하다가 지금 하락하는 추세로 이어졌습니다. 그 CCI 추세는 이제 주로 stochastic RSI 투자 심리선과 달리 이 RSI라든지 뭐 다른 값들은 이제 MFI 뭐 이런 값들은 0에서 100% 사이를 움직이지 않고 위아래 제한이 없다는 점이고, CCI는 일반적으로 CCI가 100 이상이면 과매수 구간, 여기 보시면 이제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들이 과매수 구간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 이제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그러니까 100 이하의 위치를 하는 시점, 이 시점이 과매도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차트상 QQQ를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 이 과매도 구간에 있는 시점, 이 시점이죠. 다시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과매도 구간이 있죠. 여기서 상승 흐름이 나왔고, 최근에도 이제 과매도 구간이 오르락 내리락 하긴 했었으나 과매도 구간이 되는 시점에서 큰 상승이 지금 다시 나오는 흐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상승 흐름이 어느 정도는 이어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현재 5월에 조정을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큰 상승은 없더라도 어느 정도 조정보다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하지 않을까, 횡보세를 이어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QQQ와 이제 비교되는 게 이제 S&P 500인데 S&P 500과 QQQ의 올해 수익률을 보시면 이게 차트상으로 이게 쭉 보시면 개인적으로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SPY가 S&P 500 지수이고요. QQQ가 나스닥 이제 한 배짜리 레버리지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기술주 성장주들이 더 많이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조정 구간이 있긴 하지만 이 조정 구간에서도 SPY, 그러니까 S&P 500보다는 QQQ가 더 나은 조정이 깊지만 다시 상승이 나오면서 더 회복력이 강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번에 이제 지수가 상승할 때도 마찬가지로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S&P 500은 이제 1.49%, 다우는 1% 이렇게 상승이 있었지만 나스닥은 이제 조정폭이 컸기 때문에 오히려 2.3% 큰 상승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현재 5월 21일 기준에서 현재 21년 4월 21일 기준으로 먼슬리 퍼포먼스를 보시면 QQQ는 대략 이제 2.27% 상승이 나왔고 SPY, 그러니까 S&P 500은 5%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월초 대비 아직 상승이 나와 있는 상태이고 앞으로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을 겪었기 때문에 횡보나 이제 좀 더 상승하는 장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설명을 드릴 때 이 보조지표 CCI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보조지표 CCI를 여러분들에게 같이 보여드림으로써 이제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지수를 해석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그 다음에 FNGU와 이제 SOXL도 관련해서 이제 차트를 설명할 때 다음 주부터는 이 RSI, MACD, CCI, MFI, RMI를 같이 섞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FNGU만 보더라도 CCI가 마이너스 100이면 과매도 구간이라고 했는데 지금 마이너스 113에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여전히 과매도 구간이고요. SOXL도 보시면 지금 CCI만 보았을 때 다른 지수는 이제 이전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CCI만 보았을 때 마이너스 96으로 과매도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지수들이, 이 차트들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121선 이상 위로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팔란티어 주식 2025년까지 200불 갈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이제 사람들이 이 팔란티어 주식 관련해서 2025년까지 뭐 500불 간다, 150불 간다, 100불 간다, 뭐 300불 간다 여러 의견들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종합을 해보았을 때 이제 저는 팔란티어를 아주 좋게 보고 성장성도 아주 크게 보고 있기 때문에 2025년까지 200불에 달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이제 팔란티어 주식 관련해서 2025년까지 예상하는 목표가가 있다면 저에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제 서로 공유가 되고 여러분들에게 다른 분들과 서로 공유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